안녕하세요. 하이엔드 분양을 전문으로 하는 공자 청담 프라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하이엔드 상품은 강동역 SK 리더스뷰 오피스텔입니다. 서울시 강동구 길동 옛 KT부지 약 2300평 대지에 연면적 25,000평, 지하 6층 지상 20층 3개 동으로 이루어진 강동역 SK 리더스뷰 오피스텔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일군 시공사 SK 에코플랜트의 고급 주상복합 브랜드인 리더스뷰로 건설되는 강동역 SK 리더스뷰는 비역세권 단지에 비해 높게 형성되고 있는 역세권 프리미엄과 선호도가 높은 84, 99 타입의 주거형 오피스텔의 희소가치를 더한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 2026년 8월 입주 예정으로 84타입 342실, 99타입 36실, 총 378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100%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1.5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강동역 SK 리더스뷰는 full furnished 시스템 적용으로 최고급 수입 가전제품 및 마감재와 시스템 에어컨을 비롯한 중문 설치도 무상으로 기본 제공되어 기존의 오피스텔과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5, 8호선 환승역인 천호역을 비롯한 5호선 강동역 길동역, 더블역세권에 입지한 강동역 SK 리더스뷰는 교통 및 교육 환경의 중심 생활권에 위치하여 모든 생활 인프라를 갖추었고 지하철 8, 9호선 연장, 천호동 길동 재개발 재정비 사업 등 다수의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높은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강동 중심에서 누리는 나의 강남 입지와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강동역 SK 리더스뷰는 기존 오피스텔과 달리 계약자의 유리한 계약 조건으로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계약금 5%의 부담없는 초기 투자금으로 중도금 60% 전액 무이자 진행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이 없으며 중도금 신청 시 계약금 5%도 계약자에게 돌려주는 것은 물론 잔금 35%중 5%를 계약자 대신 납부해드리는 획기적인 분양 조건입니다. 이처럼 기존의 오피스텔과 달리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강동역 SK 리더스 뷰 오피스텔은 현재 선착순 계약 진행 중이며 좋은 호수 및 층수를 선택할 수 있으며 계약 축하금도 지급하고 있어 내 집 마련에 좋은 기회라 생각됩니다. 홍보관은 석촌 고분역에 있으며 홍보관 방문 문의와 계약 문의는 연락주세요. 이상 분양을 읽어주는 남자 공자 청담 프라임입니다. 감사합니다.